유월 이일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상 십육 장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사울을 버려 이스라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거늘 네가 그를 위하여 언제까지 슬퍼하겠느냐? 너는 뿔에 기름을 채워 가지고 가라. 내가 너를 베들레헴 사람 이새에게로 보내리니 이는 내가 그의 아들 중에서 한 왕을 보았느니라 하시는지라. 사무엘이 이르되 내가 어찌 갈 수 있으리이까? 사울이 들으면 나를 죽이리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암송아지를 끌고 가서 말하기를 내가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러 왔다 하고 이새를 제사에 청하라. 내가 네게 행할 일을 가르치리니 내가 네게 알게 하는 자에게 나를 위하여 기름을 부을지니라. 사무엘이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여 베들레헴에 이르매 성읍 장로들이 떨며 그를 영접하여 이르되 평강을 위하여 오시나이까? 이르되 평강을 위함이니라. 내가 여호와께 제사하러 왔으니 스스로 정결하게 하고 와서 나와 함께 제사하자 하고 이새와 그의 아들들을 성결하게 하고 제사에 청하니라. 그들이 오매 사무엘이 엘리압을 보고 마음에 이르기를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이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이새가 아비나답을 불러 사무엘 앞을 지나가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니 이새가 삼마로 지나게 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이도 여호와께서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니라. 이새가 그의 아들 일곱을 다 사무엘 앞으로 지나가게 하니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들을 택하지 아니하셨느니라 하고 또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이르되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나이다. 사무엘이 이새에게 이르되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라. 그가 여기 오기까지는 우리가 식사 자리에 앉지 아니하겠노라. 이에 사람을 보내어 그를 데려오매 그의 빛이 붉고 눈이 빼어나고 얼굴이 아름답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가 크니 일어나 기름을 부으라 하시는지라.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사무엘이 떠나서 라마로 가니라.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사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왕을 번뇌하게 하온즉 원하건대 우리 주께서는 당신 앞에서 모시는 신하들에게 명령하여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을 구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왕에게 이를 때에 그가 손으로 타면 왕이 나으시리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신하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잘 타는 사람을 구하여 내게로 데려오라 하니 소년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을 본즉 수금을 탈 줄 알고 용기와 무용과 구변이 있는 준수한 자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하더라. 사울이 이에 전령들을 이새에게 보내어 이르되 양치는 네 아들 다윗을 내게로 보내라 하매 이새가 떡과 한 가죽 부대의 포도주와 염소 새끼를 나귀에 실리고 그의 아들 다윗을 시켜 사울에게 보내니 다윗이 사울에게 이르러 그 앞에 모셨으매 사울이 그를 크게 사랑하여 자기의 무기를 드는 자로 삼고 또 사울이 이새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원하건대 다윗을 내 앞에 모셔서게 하라. 그가 내게 은총을 얻었느니라 하니라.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더라. 아멘. 하나님은 사울을 버렸습니다. 더 이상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왕으로 있을 수 없도록 하겠다고 심판하셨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사울 왕의 월권에 대한 하나님의 조치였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흘렀습니다. 대략 십 년의 세월이 흘렀던 것으로 추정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이 사무엘에게 주어졌습니다. 내가 왕이 될 사람을 한 명 골라놓았으니 슬픔을 거두고 새로운 왕을 찾아 나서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지시를 받은 사무엘은 두려웠습니다. 만일 사울이 이 사실을 알면 자기를 가만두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두려워하는 사무엘에게 하나님은 그냥 제사를 드리러 가는 것처럼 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새의 집안 사람들을 그 제사에 참여시키라고 지시하셨습니다. 사무엘은 하나님이 시키신 대로 여행을 떠나 베들레헴에 도착했습니다. 베들레헴에 도착하자 그 지방의 장로들이 사무엘을 맞으며 두려워 떨었습니다. 사무엘이 또 어떤 예언을 할지 몰랐기 때문입니다. 좋은, 좋은 일로 올 리는 없으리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러자 사무엘은 그들을 안심시켰습니다. 그리고 그는 제사를 드리러 왔다고 자신의 방문 목적을 얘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새와 그 집안의 아들들도 제사에 초청하였습니다. 차기 왕을 뽑기 위한 일종의 면접 심사 자리가 된 것입니다. 그들이 왔을 때에 사무엘은 엘리압을 보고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주님께서 세우시려는 사람이 정말 이 아이를 말하는구나. 그러자 하나님이 바로 사무엘에게 이르셨습니다. 나는 사람이 판단하는 것처럼 그렇게 판단하지는 않는다. 사람은 겉모습을 따라 판단하지만 나 주는 중심을 본다. 지금 차기왕을 뽑는 면접 자리에서 준수하고 큰 키를 가진 이새의 장남 엘리압을 보았을 때 사무엘이 호의적인 인상을 갖는 것은 무리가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판단은 달랐습니다. 자연히 장남 엘리압은 새 왕의 후보군에서 탈락했습니다. 이새의 일곱 아들이 차례로 차례차례 다 사무엘 앞을 지나며 면접을 보게 했지만 모두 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무엘이 이새에게 물었습니다. 네 아들들이 다 여기 있느냐? 이새가 담담하게 말했습니다. 아직 막내가 남았는데 그는 양을 지키고 있습니다. 사무엘이 그를 데려오라고 이새에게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새의 막내 아들 다윗이 사무엘 앞으로 불려왔을 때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이 사람이다. 어서 그에게 기름을 부어라. 하나님은 그에게 기름을 부어 왕이 될 의식을 행하라고 사무엘에게 지시하셨습니다. 사무엘이 기름병을 가져다 다윗의 머리에 붓자 이날 이후로 다윗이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이 되었습니다.
이날 이후 왕이 될 운명을 안게 된 다윗. 그가 이스라엘 권력과 정치의 심장부 사울의 왕궁에 들어가는 계기가 열리게 됩니다. 그것은 우연찮게도 다윗이 가진 음악적인 재능 덕분이었습니다. 당시 사울왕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이 떠나고 악한 영에 의해 괴롭힘을 받고 있었습니다. 번뇌케 하는 악한 영이 사울을 괴롭혔습니다. 이런 악신이 한번 움직일 때마다 그녀는 자지러지고 쓰러졌습니다. 그래서 왕을 모시고 있던 신하들이 음악 치료법을 써보자고 제안했습니다. 그리하여 전국에 영을 내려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을 찾아보게 했습니다. 그러던 중 왕의 신하 중 하나가 다윗을 추천했습니다. 그리하여 다윗은 시골 베들레헴에서 사울의 왕궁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악한 영이 사울에게 이를 때마다 다윗이 수금을 들고 연주하면 악령이 떠나고 사울이 상쾌하여 낫곤 했습니다. 이에 사울은 아예 그를 자기 옆에 부관으로 앉히고 음악 치료사로 일하게끔 했습니다. 사울 왕궁의 실력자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선택하는 기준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아는 것처럼 멋진 외모의 소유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외모로만 판단하는 것을 경고하셨습니다. 우리가 보통 그 사람 참 괜찮다고 하면 그 사람의 첫 인상을 보고 그런 판단을 내리기 쉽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 사람의 참된 자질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차차 알게 됩니다. 외모가 그가 정말 어떤 사람인지를 드러내주지는 못합니다. 하나님은 내면을 보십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하나님은 그의 중심을 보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내면을 보시고 믿음과 성품으로 사람을 판단하십니다. 나는 겉모습을 가꾸는데 많은 시간을 쓰고 있습니까? 내적인 성품을 개발하는데 많은 시간을 씁니까? 사람들이 나의 얼굴을 볼 때 하나님은 나의 내면을 보십니다. 다윗이 기름을 부음을 받았다고 즉시 왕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재능을 사용하셔서 사울왕을 가까이에서 모시게 하시고 리더십의 훈련을 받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의 음악적 재능을 살려 지도자의 자질을 키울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간혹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가 원하는 만큼 빨리 진행되지 않습니다.
빨리 나의 다음 보직이 결정되지 않고 지체되고 있습니까? 다윗처럼 우리도 기다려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어떤 상황이라도 우리의 지금 자리에서 우리는 배우고 성장해야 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사람을 볼 때 외모로 쉽게 판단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내면을 볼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옵소서. 내 인생의 계획이 너무 지체되고 있다고 느낄 때 하나님의 계획을 잘 기다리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 자리에서 지금 주어진 기회에서 잘 배우고 성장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